나왔어, 귀여운 소인들아. 다 같이 사이좋게 기다리고 있었지? 5교시 강의가 길어지는 바람에 속이 좀 출출해졌지 뭐야. 오늘도 한 명 먹어도 되겠니? 맛있다. <laughs> 뱃속에서 엄청 펄떡거리네. 첫 일거리 치고는 잘했어. 어머? 뭘 그렇게 놀라니? 관리자로서 아까 그 소인에게 밥을 줬잖아. 덕분에 매력이 올라서 소인이 맛있어졌어. 첫 일처리라는 걸 감안해도 잘한 것 같은데. 그래? 타키, 내가 린한테 전부 설명해주라고 했지? 하, 관리자는 둘씩이나 필요 없거든. 안녕, 전직 관리자. 네 역할은 끝났어. 하, 손가락이 더러워졌네. 뭐 아무튼 그렇게 됐어. 앞으로 잘 부탁해, 린. 그리고 내 세계에 온 걸 환영해.